제천시가 이백오십 년 된 느릅나무를 살려달라는 제천 홍광초등학교 학생들과 약속을 지켰습니다. 시는 보호수인 느릅나무를 살리기 위해 도로 위 아스콘을 걷어내고 외과 수술을 진행해 생육 환경을 개선했습니다. 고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제천시 하소동 주민들의 자랑인 이백오십 년 된 느릅나무. 지난 오월까지 이 나무는 계속된 가뭄과 나무를 둘러싸고 있는 아스팔트 도로로 고사 위기에 놓였었습니다. 하지만 지난달 말부터 이 느릅나무는 건강을 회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주 내용은 자연석, 나무 주위로 자연석을 돌리고 거기에 흙을 채워서 잔디를 심고 주변은 이제 투수가 가능한 블록을 설치를 해서 비가 오거나 이랬을 때 좀 더 땅속으로 많은 우수가 스며들어서 좀 생육에 보탬이 될 수 있는.
시는 느릅나무를 살리기 위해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일간 생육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. 사업비 오백여만 원을 들여 느릅나무 주변을 덮은 아스팔트 도로를 최고 오 미터까지 걷어냈습니다. 또 수분 흡수가 가능한 화단과 투수블록으로 교체했습니다. 여기에 썩은 가지를 모두 잘라낸 뒤 영양제도 투입했습니다. 괴사가 진행 중인 목줄부가 더는 썩지 않도록 외과 수술도 마쳤습니다.
그러니까 이 죽어있는 부분이 수분이 이렇게 젖으면 부패가 진행되거든요. 그래서 어, 요걸 갖다 방수 처리를 해가지고 물이 안 들어가게 해서 젖지 않게 하면 방수가 진행되지 않으니까 이 나무 구조체를 더 보존할 수 있지요.
이 나무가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은 홍광초등학교 학생들의 간절한 소망 때문이었습니다. 학생들은 지난 오월 제천환경운동연합에 나무를 꼭 살려달라는 내용의 편지 삼백여 통을 보냈습니다. 환경운동연합은 학생들의 편지와 청원서를 시에 전달했고 이 소식을 들은 이근규 제천시장은 학생들을 만나 꼭 살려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학생들은 느릅나무가 건강을 회복하고 있다는 소식에 모두 기뻐하고 있습니다.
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가 직접 편지를 보내고 해서 느릅나무를 살릴 수 있었다는 게 기쁩니다.
아이들의 정성으로 점차 살아나고 있는 느릅나무. 앞으로 오랫동안 아이들 곁에 살아 숨쉬길 기대해봅니다. 씨씨에스 뉴스 고성호입니다.